중2 YBM박 7과 본문을 시작하겠습니다. 제목은 Foreign Festivals in Korea인데요. 그래서 한국에서 열리는 외국인 축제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외국 문화 이해를 돕는 외국 축제 세 가지가 소개가 돼요. 그래서 하나는 한불 음악 축제, 그 다음에 중국의 날 문화 축제, 그리고 Migrant 아리랑 축제, 이렇게 세 가지 축제가 소개가 되고 있으니까요. 어떤 내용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본문 들어가실게요. These days, 요즘에 many people who come from different countries live in Korea. 요즘에는 많은 사람들, 근데 어떤 많은 사람들이냐면 who come from different countries예요. 다양한 나라에서 온 많은 사람들이 live in Korea, 한국에서 살고 있습니다. 라는 얘기인데 많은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인데 어떤 많은 사람들이냐면 외국 다른 다양한 나라에서 온 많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므로 who부터 countries까지가 앞에 있는 many people을 수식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관계대명사가 필요한 거죠. 관계대명사는 앞에 선행사가 사람이기 때문에 which가 아니라 who로 쓰셔야 되겠고 이 who는 관계대명사 that으로도 바꿔 쓸 수 있겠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 who 뒤에 주어가 안 보여요. 바로 동사가 나왔거든요. 그 이유는 이 관계대명사가 그 주어를 먹어버렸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who가 주어를 먹었기 때문에 얘를 우리는 주격 관계대명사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렇게 주격 관계대명사일 때는 얘가 주어를 먹었으니까 뒤에 주어가 보이지 않고, 그리고 또 주의해야 될 점이 뒤에 바로 동사죠. 이 동사는 선행사의 수로 일치해야 돼요. Many people이 복수이기 때문에 이 come을 복수 취급해서 come이라고 하셔야죠. 여기서 만약에 comes 뭐 이런 식으로 하면 틀리겠죠. 그래서 주격 관계대명사일 때는 선행사의 수를 일치한다까지 주의 깊게 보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다양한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관계대명사가 나오면 여러분이 어떤 게 본동사인지를 헷갈려 하세요. 그러면 우리는 그걸 어떻게 구별을 하면 되냐면 관계대명사 뒤에 동사를 보시면 되는데 첫 번째 동사, 그 다음에 두 번째 동사죠. 우리가 두 번째 동사 앞에서 끊어가시면 돼요. 그러면 그 두 번째 동사가 본동사인 거죠. 그죠? 그래서 다양한 나라에서 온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live가 진짜 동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도 역시나 앞에 many people이라는 주어의 수로 일치해야 되는 것을 주의 깊게 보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When they come to Korea, 그들이 한국에 올 때 they bring their cultures. 그들은 그들의 문화도 함께 가지고 옵니다. 라는 얘기죠.
When은 시간절 접속사예요. 우리가 시간절 접속사나 조건절 접속사에서는 미래 시제를 쓰지 않아요. 그래서 when they will come 하면 안 되고 미래를 나타낸다 하더라도 우리는 현재 시제로 바꿨어야 되죠. 그래서 when they come to Korea 이렇게 현재 시제로 써야 되는 거 주의 깊게 보시고 they가 지칭하는 것은 위에서 언급된 many people who come from different countries를 지칭하고 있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한국에 올 때 그들은 그들의 문화 또한 가지고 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Foreign cultures are not always easy for us to understand. 주의 깊게 좀 봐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외국 문화는요, 항상 쉽지는 않습니다. 뭐 하기에 쉽지 않냐면 우리가 이해하기에 쉽지는 않습니다 라는 이야기인데 지금 부분 부정이 나왔어요. 여러분, 부분 부정은 뭐냐면 부정어랑 전체를 나타내는 말이 같이 나오면 그건 결국 부분만 부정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not always라든지 뭐 not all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부분을 나타내는 말, 전체를 나타내는 말이랑 부정어가 함께 나오면 걔는 결국 전체가 다 쉽지 않다는 게 아니라 쉬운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다. 부분을 부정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외국 문화는 쉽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항상 쉬운 건 아닙니다. 이 말이죠. 그럼 뭐 하기에 쉽지 않냐면 우리가 이해하기에 쉽지 않은 거예요. 지금 to부정사가 나왔어요. 그러면 쉽지 않은 건데 이해하기에 쉽지 않은 거예요. 그러므로 이 to understand는 앞에 있는 easy를 수식하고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부사적 용법으로 쓰여서 앞에 있는 easy라는 형용사를 수식하는 거예요. 맞죠? 그런데 누가 이해를 할 수 없는지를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To understand를 누가 하는지를 얘기하고 싶은 거죠. 그런 걸 우리가 바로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라고 해요. 그래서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보통은 for 목적격으로 쓰죠. 그래서 for us to understand 하면 아, to부정사를 하는 사람이 우리구나. 우리가 이해하기에 항상 쉬운 것은 아닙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 페이지에서 중요한 것은 관계대명사죠. 그래서 주격관계대명사의 쓰임에 대해서 잘 보셔야 될 것 같고 선행사에 수일치해야 되는 부분 이런 것들 주의 깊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There is, however, one way to improve our understanding of others who are different. 하지만 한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One way가 있어요. To improve, 향상시킬 수 있는 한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뭘 향상시킬 거냐면 our understanding of others who are different. 우리랑 다른, 뭔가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는 거. 이해하는 것을 향상시킬 수 있는 방식이 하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화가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는데 그 이해하는 게 어렵잖아요. 항상 쉽지는 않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 방식을 향상시킬 수 있는 방식이 있다라는 거죠.
우선 there is 유도부사 나왔어요. 유도부사가 나왔을 때는 뒤에 나오는 명사가 주어이기 때문에 얘한테 수로 일치하셔야겠죠. 그래서 there is one way 이렇게 하셔야 되겠고요. 뭐 중간에 낀 접속 부사도 주의 깊게 보셔야겠죠. 방식은 방식인데 어떤 방식? 향상시킬 수 있는 방식이에요. 그러므로 to improve가 앞에 있는 one way를 수식하기 때문에 형용사적 용법의 명사 수식으로 쓰이고 있다는 부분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부분은 우리의 이해를 향상시키는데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는 거죠. 근데 어떤 다른 사람이냐면 who are different. 다른 문화를 가진 다른 그런 다른 사람들인 거죠. 그래서 얘도 지금 선행사가 others라는 사람이기 때문에 관계대명사 who가 오고 있고 that으로도 바꿨을 수 있겠죠. 그리고 who 뒤에 주어가 안 보이는 주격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선행사의 수를 일치하는 부분까지 주의 깊게 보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That is to join foreign festivals. 그것이라는 게 뭐겠어요? 다른 사람을 이해하는 것을 향상시키는 방법이겠죠. 그 향상시키는 방법은 바로 뭐냐면 외국인 festivals, 외국인 축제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이 to join 또 to부정사 나왔는데 참여하는 것이다기 때문에 명사적 용법의 보어로 쓰이고 있는 거고 이렇게 명사적 용법의 보어로 쓰일 때는 to join을 joining이라고 동명사로 써도 괜찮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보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내용의 흐름이 있어요, 지금. 앞에서는 이해하기가 항상 쉽지는 않다라고 했고 하지만 좋은 방식이 있어. 그 방식은 바로 이것이야 라고 내용의 흐름이 있기 때문에 이 내용의 순서, 그죠? 뭐 문장의 순서 맞추기라든지 문장의 위치 찾기 이런 문제들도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번 페이지에서도 역시나 관계대명사 주요 문법이기 때문에 잘 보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부터는 그 축제, 외국인 축제를 이제 설명해 주게 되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가 반포 서래 Korea and France Music Festival이에요. 한국인들과 프랑스 사람들이 같이 하는 음악 축제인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어떤 행사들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래 Village에서 in 반포동에 있는 우리가 지금 전치사 장소에 관한 전치사를 쓸 때 at이나 in을 많이 쓰잖아요. 이 두 개의 차이는 뭐냐면 at은 비교적 좁은 장소고요. in은 비교적 넓은 장소예요. 그렇죠? 반포동이 더 크고 그 안에 서래마을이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at 서래 Village in 반포동이 된 겁니다. 그 마을에서 근데 이 마을은 어떤 곳이냐면 home to hundreds of French residents예요. 수백 명의 프랑스 그 거주민들, 프랑스 사람들, 거기서 거주하고 있는 주민들의 집인 반포동의 서래마을이에요. 지금 서래마을이 어떤 곳인지 다시 한번 부가 설명을 해주기 위해서 콤마를 찍었죠. 그래서 요것은 우리가 앞에 있는 서래마을이랑 뒤에 있는 home to hundreds of French residents가 같은 의미다라는 동격의 컴마를 지금 여기다가 쓰고 있다는 거 보시면 되겠고요. 사실 이 사이에는 관계대명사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서래마을은 사람이 아니라 사물이기 때문에 which 그리고 주격관계대명사는 비동사랑 함께 생략해야 되기 때문에 which is가 생략돼서 지금 이렇게 동격의 컴마만 이렇게 남아있다라는 거 보실 수 있으셔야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서래 마을에서 there is a music festival in the summer. 여름에 그 음악 축제가 열렸습니다. 음악 축제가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아까 나왔던 유도부사 또 나왔네요. 그랬을 때는 뒤에 있는 명사의 수를 일치해야 되기 때문에 there is라고 해야 되는 거, there are 하면 안 된다라는 거 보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At the festival에서 you can enjoy performances. 너는 공연을 즐길 수 있어요. 근데 그 공연은 누가 하냐면 by famous French and Korean singers예요. 유명한 프랑스의 그리고 한국 사람, 그 가수, 한국인 가수, 프랑스인 가수, 이 유명한 가수들이 나와서 하는 공연을 즐길 수 있습니다. 할 때 뭐 전치사들 주의 깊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페이지에서는 아까 여기 동격의 컴마 부분 잘 보시면 되고 여기에는 사실은 관계대명사랑 비동사가 함께 생략되어 있다라는 것까지 한번 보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You can also experience French culture by joining many different events. 너는 또한 경험할 수 있습니다. 뭘 경험할 수 있냐면 프랑스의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데 어떻게 하면 경험할 수 있냐면요. 그럴 때 쓰는 게 바로 by ing죠. 전치사 by랑 동명사를 씀으로써 뭐뭐 함으로써 라는 의미를 가질 수 있어요. 그래서 많은 다양한 이벤트들에 join을 함으로써, 그것을 함께 함으로써 너는 그 문화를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라고 지금 전치사 동명사 쓰는 부분 잘 보시고 join이라는 동사도 우리가 많이 틀리거든요. 왜냐면 join은 어디 어디를 무엇을 함께 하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뭐 전치사를 쓰는 경우가 있어요. 뭐 join to라든지 뭐 join with라든지 이런 전치사를 쓰는 경우들이 있는데 join은 타동사기 때문에 뒤에 바로 목적어가 온다는 거, 그런 것들 주의 깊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다양한 이벤트들이 있는데 one of those events, 그 이벤트들 중에 하나는 is the chanson singing contest예요. 샹송이죠. 그 우리 프랑스에서 부르는 샹송 콘테스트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문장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이 부분이겠죠. One of 복수명사 써야 되는 거 매우 중요합니다. 이벤트들이 여러 개 중에 하나겠죠. 하나 중에 하나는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 개 중에 하나기 때문에 those events라고 다 복수로 쓰고 있는 거예요. 얘도 뭐 that이라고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복수로 다 써야 되는 거 주의 깊게 보시고 하지만 어쨌든 주어는 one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단수 취급해서 is로 받아야 되는 거. 앞에 있는 이벤트 할 때 s만 보고 복수로 쓰면 안 되는 거, 이런 것들 주의 깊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벤트들 중에 하나가 샹송 컨테스트인 거예요. People show their ability to sing in French in this event. 사람들은요, 그들의 능력을 보여줍니다. 어떤 능력을 보여주냐면 프랑스어로 노래하는 능력을 보여줍니다. 그쵸? 이 이벤트에서. 여기서 말하는 this event가 샹송 그 컨테스트를 얘기하는 거겠죠. 이 이벤트에서 프랑스어로 노래하는 그런 능력을 보여줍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to sing이 앞에 있는 능력을 수식하고 있기 때문에 형용사적 용법의 명사 수식으로 쓰이고 있다는 거 잘 보셔야겠고요. 프랑스어로 노래하는 거기 때문에 French라고 해야 되는 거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 페이지에서는 여기 one of 복수명사 할 때 어쨌든 단수기 때문에 단수 취급해야 되는 거 정도 주의 깊게 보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두 번째 페스티벌인데요. 이거는 인천에서 열리는 것 같아요. 인천 China Festival입니다. 인천에서 이제 중국인들 페스티벌이 있는데 You don't have to go all the way to China to enjoy Chinese culture. 너는 뭐뭐 할 필요가 없다. Don't have to 뭐뭐 할 필요가 없다죠. 갈 필요가 없습니다. China로 이렇게 all the way 완전히 그쪽으로 갈 필요가 없습니다. Don't have to랑 같은 표현 보셔야 되는데 don't need to도 같은 표현이죠. 뭐뭐 할 필요가 없다. 그리고 같은 표현으로 need not도 있는데 여기서 여러분이 또 많이 하는 실수가 don't need to까지는 괜찮아요. 그런데 need not은 to가 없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need not 자체가 조동사기 때문에 그 다음에 동사 원형 go라고 하셔야지 여기서 need not to go 이런 식으로 하면 틀리다라는 거. 그래서 같은 표현들을 잘 공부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중국으로 갈 필요가 없습니다. 왜 갈 필요가 없어요? To enjoy, 즐기기 위해서, Chinese culture를 즐기기 위해서 중국으로 갈 필요는 없습니다. 뭐뭐 하기 위해서로 쓰이는 부사적 용법의 목적으로 쓰이고 있는 거죠. To부정사가 이렇게 부사적 용법의 목적으로 쓰일 때는 in order to라든지 so as to로도 바꿔 쓸 수 있는 것까지 한번 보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You can do it at the Incheon China Festival. 너는 그것을 할 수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그것이 뭐겠어요? Enjoy Chinese culture 하는 거겠죠. 그래서 중국 문화를 즐기는 것을 인천 China Festival에서 할 수 있습니다. 전치사 at으로 연결하는 거 한 번 더 확인하시고. This festival usually takes place in the spring or fall at 자유 Park. 이 행사는요, 이 축제는요, 보통 열립니다. 언제 열리냐면 봄이나 가을에 자유 파크에서 열립니다. 우리가 계절은 긴 시간이잖아요. 시각을 얘기할 때는 우리가 뭐 at 3 o'clock 이런 식으로 전치사 at을 쓰죠. 그런데 이렇게 긴 시간, 한 달 이상의 긴 시간을 얘기할 때는 전치사 in을 씁니다. 그래서 장소도 마찬가지였죠. 좁은 장소는 at, 넓은 장소는 in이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시간을 나타낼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시각을, 짧은 시각을 나타낼 때는 at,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달의 개념을 넘어서는 긴 시간일 때는 in을 쓴다는 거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자유파크 할 때 전치사 at, 그 장소를 말하는 거죠.
빈도부사의 위치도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일반 동사 앞에 써야 되는 거 주의 깊게 보시고 네, 그리고 여기 usually라는 빈도부사가 쓰였는데 이렇게 빈도부사가 나왔을 때는 빈도부사의 위치를 잘 보셔야 되겠죠. 일반 동사 앞에 쓰이고 있다는 거 잘 보셔야 될 것 같고 또 이렇게 빈도부사가 중간에 껴있을 때는 여러분이 수일치를 많이 놓치시거든요. 그래서 부사가 여기 껴있지만 앞에 주어가 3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동사의 s를 쓰는 것은 놓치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take place라는 표현 정도 주의 깊게 보시면 되겠죠. 네, 이번 페이지에서는 여기 to부정사의 용법 한번 주의 깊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수일치하는 부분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it is supported. 여기서 말하는 it은요, 인천 China Festival이겠죠. 이 인천 China 축제는요, 지원을 받습니다. Support를 받습니다. 이 축제가 무언가를 지원하는 게 아니라 이 축제가 지원을 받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린 이것을 수동태로 쓰고 있는 거예요. 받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수동태로 쓸 때 우리는 뭘 조심해야 되겠어요? 동사의 형태를 잘 보셔야 되겠죠. 수동태이기 때문에 동사는 be동사 더하기 과거분사 be PP의 형태로 써야 돼요. 그래서 is supported 라고 해야 되는 거 보시고 그런데 누구로부터 지원이 돼요? By many organizations and local Chinese residents and businesses예요. 많은 조직들 그리고 많은 어떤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중국 거주민들과 사업가들 이런 사람들로부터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동태 문장을 쓸 때 행위자는 전치사 by로 연결해서 뒤로 연결되는 부분이죠. 그러면 여러분 또 뭘 하실 줄 아셔야 돼요? 얘를 다시 능동태로 바꿔 쓰실 줄 아셔야 되겠죠. 행위자가 주어가 되는 게 능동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by로 연결된 many organizations and local Chinese residents and businesses가 주어가 돼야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얘네를 주어로 삼으면 이게 이제 능동태 문장이 될 수 있는 거죠. 행위자가 주어가 됐으니까. 그러면 이제 또 뭘 조심해야겠어요? 동사를 잘 보셔야 되겠죠. 이제 우리는 능동태 문장을 쓸 거기 때문에 be동사는 없애셔야 돼요. 그죠? Be동사 없애시고 그 다음에 support라는 동사의 원형에서 시제나 수를 잘 일치시켜서 만드시면 되는 거죠. 그런데 현재 시제이면서 복수기 때문에 그냥 support라고 하시면 되고 수동태 문장에서 it이라는 주어가 능동태 문장의 목적어가 되는 거죠. 그래서 support it 이렇게 능동태 문장으로도 쓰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능동태, 수동태 바꿔 쓰는 연습을 좀 하셔야 되고요. 주어가 당하는 입장일 때 수동태를 쓴다라는 것을 잘 보고 넘어가시면 될 것입니다. People enjoy fun events such as dragon dances and art performances. 그래서 사람들은 즐깁니다. 재미있는 이벤트들을 즐깁니다. 이를테면 용춤이라든지 아니면 예술 공연 이런 것들을 즐깁니다. 할 때 뭐뭐와 같이 뭐뭐처럼의 such as 이런 표현 잘 보시고 같은 표현으로는 like라고 해도 되겠죠.
The 짜장면 그리고 Chinese dumpling eating contest. 그러니까 짜장면이랑 그 다음에 중국의 그 만두, 그죠? 만두 먹는 컨테스트. 이런 것은 is always a big favorite with festival goers. 이것은 항상 아주 큰, 아주 가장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는 것입니다. With festival goers. Goers가 이제 가는 사람들, 그러니까 이 축제에 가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죠. 이 축제에 참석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가장 좋아하는 것이 바로 이런 먹기 대회라는 거죠. Always라는 빈도부사 나왔기 때문에 위치 한 번 더 확인하시고 비동사 뒤에 써야 되는 거 보시고요. 여기서는 a big favorite이라고 이 favorite이 가장 좋아하는 것이라는 명사로 쓰였다는 거 주의 깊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 페이지에서는 여기 능동태, 수동태 전환하는 거 잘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주어가 행하는지, 주어가 당하는지를 잘 구별하셔서 능동태, 수동태를 선택해서 잘 쓰시면 되겠어요. 네, 세 번째 페스티벌입니다. The Migrants Arirang Festival 창원. 창원에서 열리는 이주자들의 아리랑 축제인데요. The Migrants Arirang Festival is held every year to show support for migrant workers from Asia and Africa예요. 이렇게 이주민들의 아리랑 축제는 개최가 됩니다. 수동태 또 나왔죠. 여러분, 축제가 뭔가를 개최하는 게 아니라 축제는 개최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is held라고 수동태로 쓰셔야 돼요. 그래서 비동사 더하기 과거분사의 형태로 써야 되는 거 잘 보시고 매년 each year이죠. 같은 표현 annually, yearly, 뭐 every year 이런 것들이 있는 거 잘 보시고요. To show support, support를 보여주기 위해서, 내가 지원을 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니까 부사적용법의 목적 in order to, so as to로 바꿔 쓸 수 있는 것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누구를 지원하겠어요? Migrant workers겠죠. 이주 외국인 노동자들을 얘기를 하는 거죠. 아시아나 아프리카에서 온 이 사람들에게 내가 지원을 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개최가 되는 축제입니다. 네, 그런데 여기서 외국인 노동자들이 아시아나 아프리카에서 온 노동자들이잖아요. 그러므로 이 from부터 이 전치사 구가 앞에 있는 workers를 수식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결국 여기에 관계대명사가 생략되어 있다는 걸 눈치채셔야 돼요. 그렇죠? 뒤에서 앞으로 수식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선행사가 사람이기 때문에 who라는 관계대명사가 생략되어 있겠고 주어가 빠진 주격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비동사까지 함께 생략되어 있다는 거를 생각하셔서 여기에는 who are 이 생략되어 있다는 게 보이시면 되겠습니다. At this festival, you can enjoy traditional dances, foods, and other activities that show the cultures of migrant workers. 그래서 이 페스티벌에서 you can enjoy, 즐길 수 있어요. 뭘 즐길 수 있냐면 전통 춤이라든지 전통 음식이라든지 그 다음에 다른 활동들 이런 것들을 즐길 수 있는데 이것들이 어떤 것들이냐면 that show, 보여주는 것들이에요. The cultures of migrant workers. 그 외국인 노동자들의 문화를 보여주는 뭐 댄스들, foods, 그 다음에 activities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앞에 선행사를 수식하고 있는 관계대명사 that입니다. 앞에 선행사가 사람이 아니라 사물이기 때문에 which 또는 that으로 쓸 수 있겠으며 이 that 뒤에 주어가 안 보이죠? 주격관계대명사예요. 그럼 주격관계대명사일 때는 아, 선행사의 수일치에 조심하라 그랬죠. 그러므로 shows가 아니라 show라고 해야 되는 것까지 주의 깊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 페이지에서는 여기 관계대명사가 생략되어 있다라는 거 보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주격관계대명사의 쓰임에 대해서 한 번 더 보시면 되겠습니다. One event is called Asian Taxi. 그래서 많은 이벤트들 중에 하나는 Asian Taxi라고 불립니다. 이벤트가 뭘 부르는 게 아니라 이벤트는 불림을 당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수동태로 쓰셔야 돼요. 그래서 be PP의 형태로 쓰고 있는 거, 비동사의 수일치, 시제일치 이런 것들 한 번 더 확인하시고요. In this event, 이 이벤트에서 people enjoy riding in unusual taxis. 사람들은 즐깁니다. 일반적이지 않은, 평범하지 않은 택시를 타는 것을 즐깁니다. 그죠? 그래서 enjoy 다음에 목적어는 동명사로 이끌어야 되는 거 주의 깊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to ride 하면 안 되는 거 잘 보시고요. 그러면 unusual taxis라는 게 뭐냐? 이를테면 rickshaw라는 건데 from 방글라데시예요. 그러니까 방글라데시에 있는 rickshaw라는 택시인데 이게 인력거거든요. 그러니까 방글라데시에서 타는 인력거 같은 그런 unusual taxi를 타보는 것을 사람들이 즐깁니다라고 이제 어떤 이벤트를 하는지까지 설명을 해주었어요. 그래서 뭐뭐처럼 할 때는 such as 해도 되지만 like 해도 된다는 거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unusual taxis가 뭔지 뒤에 부가 설명을 하고 있는 동격의 쉼표가 여기 쓰이고 있는 것도 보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페이지에서는 enjoy 다음에 동명사 쓰는 거 이런 거 조금 주의 깊게 보시면 되겠죠. 네, 그래서 지금까지 외국 문화 이해를 돕는 외국 축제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았고요. 각각의 축제에서 어떤 걸 즐길 수 있는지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2 YBM박 7과 본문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